안녕하세요. 가야 공인중개사입니다. 화성시 경기 전 지역의 토지, 주택, 공장, 상가 등 무료 촬영 유튜브 광고 서비스를 통해 고객님의 부동산 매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화성시 팔달면에 꾸준히 지가 상승되고 있는 이 차선 도로와 접한 근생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A, B, C 타입의 부지를 일괄 또는 분할하여 매매합니다. 도로가 쪽에 있는 A 부지의 대략적인 경계와 면적입니다. 이 차선 도로와 접한 근생부지로 도로 지분 포함하여 오백사십 평입니다. A 부지 매매 희망가격은 평당 이백사십만 원입니다. 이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며 지목은 잡종지, 임야, 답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건폐율 사십, 용적률 백 퍼센트인 지역으로 제조장, 근린 생활시설, 원룸, 소매점, 사무실 건축 모두 가능합니다. 조암 아이씨, 발안 아이씨와는 오 킬로미터 거리 이내이며 팔십이 번 국도와는 백 미터 거리에 있는 접근성 우수한 지역입니다. 버스 정류장이 삼십 미터 거리에 있어서 버스로 출퇴근하기 좋은 곳입니다. B, C 부지는 이 차선에서 백 미터 안쪽으로 들어가서 있습니다. 이 부지는 평당 이백만 원에 매매합니다. 대략적인 경계와 면적입니다. B 부지는 도로 지분 포함하여 육백오십삼 평이고 C 부지는 오백구십 평 가량 됩니다. 물건번호 오백십팔 번 현황표를 잘 확인해 보시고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화성시 팔탄면 근생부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